네, 진이랑 씨 노랫말처럼 데이트하기 딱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좀 있으면 벚꽃도 흐드러지게 필 거고요. 여기저기서 봄축제도 열릴 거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꽃길이어도 꼭 길이 아니어도 어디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옆에 계셔서 항상 행복했는데요. 근데 올 봄은 THE트롯SHOW 가족 여러분들까지 옆에 계셔서 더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엔 행복만 담고 눈에는 예쁜 것만 담는 월요일 밤을 만들어 봐요. 다들 준비되셨죠? 아유, 역시 예쁜 분들은 대답도 예쁘게 하시네요. 자, 봄이 오는 길목에서 함께하는 생방송 THE트롯SHOW 차트에도 노래꽃이 활짝 피었는데요. 이 중에 꽃 중에 꽃 일 위 후보 세 곡을 한번 알아볼까요? 빨리 보여주세요. 네, 지난주에 이찬원 씨의 풍등이 새롭게 왕좌에 오르면서 파란을 일으켰죠. 과연 이찬원 씨의 풍등이 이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사수할 것인지, 아니면 임영웅 씨의 런던보이가 정상을 재탈환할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김호중, 송가인 씨의 당신을 만나가 새롭게 일 위에 오를 것인지 저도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자, 여러분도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 시청자 선호도 점수와 방송 점수, 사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일 위가 결정되니까요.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일 위를 뽑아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들어도 들어도 또 듣고 싶은 명곡 트롯을 만나러 가볼까요? 아, 이 노래 정말 명곡 중에 명곡이죠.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현인 선생님의 비 내리는 고모령을 오늘은 장성호 씨의 아주 매력적인 저음으로 함께 하시고요. 이 노래도 역시 레전드 명곡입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를요, 뚝배기 보이스 고정우 씨의 목소리로 만나보겠습니다. 같이 불러보세요, 여러분. 네, 삼월 셋째 주 오십 위부터 이십일 위를 만나봤는데요. 새로운 노래들이 다수 진입했죠. 황윤성, 이도진, 김태현, 오유진, 윙크의 노래가 새롭게 오십 위권에 들어왔고요. 상승세를 타는 곡들도 많습니다. 나상도 씨의 사라지더라가 무려 여덟 계단 점프해서 삼십이 위를 기록했고요. 이 밖에도 황우림 씨, 요요미 씨, 태진아 씨의 노래도 쭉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 몇 곡을 만나볼까요? 이번 주 삼십삼 위를 차지한 황우림 씨의 당신은 바보, 내 사랑 바보, 내 사랑 바보 만나보시고요. 사십일 위를 차지한 미스정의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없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여기는 진행도 잘하고 애교도 많은 엠씨 김희재와 함께하는 THE트롯SHOW입니다. 네, 똑순이 김민희 씨가 트롯 가수로 데뷔를 하셨군요. 아니, 연기 잘하시는 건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노래 연습까지 하신 거죠? 어, 세월이 흘렀어도 미모도 변함이 없으시고요. 똑순이 김민희 씨, 앞으로 더 트롯쇼에서 흥트롯, 감성 트롯, 명곡 트롯까지 다양하게 선보여주시길 바라고요. 계속해서 흥겨운 새 노래 몇 곡 더 만나볼까요? 트롯 princess 오유진 양이 이 년 만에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유진 양표 흥트롯 사랑꽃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분은 우리 국악 트롯의 대모시죠. 유지나 씨도 정말 오랜만에 신곡을 발표하셨는데요. 제목부터 우리 멋이 확 풍기는 노래 눈썹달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여러분, 노래 너무 좋죠? 아, 유지나 씨 노래도 또 듣고 싶고, 유진 양 노래도 또 듣고 싶고, 김희재의 노래도 또 듣고 싶고, 이렇게 자꾸자꾸 듣고 싶다면 더트롯 보라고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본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은 물론 베스트 스테이지, 방송에서 접하지 못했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아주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꾹꾹꾹. 어느새 유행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더트롯 보라고 들어가서 꾹꾹꾹 자주 누르는데 특히 이분들한테 좋아요를 많이 누르고 있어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저를 너무너무 사랑해주는 동생이죠. 근데 동생이지만 집에 계신 우리 아버지 같기도 하고요. 자, 우리 서비연희 씨 준비됐나요?
서비씨 대박 사건, 대박 사건.
희재형아, 일 위가 보인다 보여.
풍악이 오 위. 이다.
네, 두 분 사이좋게 나란히 십구 위, 십팔 위를 차지했네요.
조명섭 씨의 그대는 새 나는 나무, 김다현 양의 엄마까지 만나봤습니다. 명섭 씨랑 다현 양 두 분 다 고향 홍보대사라고 들었는데요. 어린 친구들이 고향을 대표로 활약하는 게 참 대견하죠. 앞으로도 고향을 빛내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K트롯의 아이콘으로 성장하길 형도 오빠도 항상 응원할게요. 파이팅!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THE트롯SHOW, 지금 한창 일 위 투표가 진행 중이죠. 김호중, 송가인 씨의 당신을 만나냐, 이찬원 씨의 풍등이냐, 임영웅 씨의 런던보이냐, 이 중에 한 곡을 고르셨다면 지금 바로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투표 열기만큼이나 뜨거운 무대가 시작됩니다. 두 분의 섹시 디바가 펼치는 라이벌 열전, 트롯계 비욘세 대 트롯계 군통령이 격돌합니다. 지원이 대 조정민! 네, 반가희 씨의 인생은 순리대로 만나보셨습니다. 자, 여기는 진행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엠씨 김희재와 함께하는 생방송 더트롯쇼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를 막 넘기고 있는데요. 아홉 시면 가족들이 대부분 귀가하셨을 시간이죠. 저녁은 드셨겠고 지금쯤 딸기랑 사과 같은 맛난 후식 드시면서 오늘 하루를 이야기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가족의 소중한 의미가 느껴지는 노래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옆에 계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엄마, 우리 아빠랑 손 꼭 잡고 한번 들어보실래요? 박군 씨의 아침 밥상, 강혜연 씨의 천치바보야와 함께합니다. 네, 이번 주 이십이 위를 차지한 박군 씨의 아침 밥상, 십사 위를 차지한 강혜연 씨의 천치바보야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어떻게 마음 따뜻해지는 시간 만들어 보셨나요, 여러분? 저도 가족들도 생각이 나고 또 우리 희랑별도 생각이 나고 그랬습니다. 우리 오늘부터는요, 가까운 사람들한테 짜증내지 말고 잘하기로 합시다. 아셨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위기를 확 바꿔서 상큼 열매를 먹은 트롯 요정 요요미 씨의 무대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드디어 우리 이모님이 오셨습니다. 희재가 사랑하고 온 국민이 사랑하는 국민 이모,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서지호 씨의 눈부신 가창력까지 만나보고 올게요. 함께 하시죠.
이모 잘 가요. 노래 너무 좋았어요. 아, 누군가가 이렇게 날 위해 쉴 자리를 비워두고 있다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다 이겨낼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도 가수 생활하면서 잘 모르는 일이나 조언을 구하고 싶을 때 지호 이모나 주변 선배님들의 조언이 큰 힘이 됐습니다. 어, 나도 품을 줄 아는 선배가 돼야지, 그런 마음의 다짐을 어제 해보기도 했는데요. 제가 사실 어제 데뷔 삼 주년이었거든요. 이 자리를 빌려서 삼 주년을 축하해주신 우리 THE트롯SHOW 가족 여러분, 동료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희랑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노래도 익어가고 인성도 익어가는 희재가 될 테니까요. 앞으로도 쭉 함께 해요, 여러분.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THE트롯SHOW, 이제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분 정말 오랜만에 더트롯쇼를 찾아주셨습니다. 콘서트 매진 신화를 이어가고 있는 장구의 신 박서진 씨가 새 노래로 돌아왔는데요. 첫 진입에 THE트롯SHOW 칠 위라는 아주 놀라운 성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박서진 씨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최초로 공개하는 진아야 첫 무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마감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드디어 일 위 결과가 막 나왔는데요. 과연 어느 분이 일 위를 차지했을지 이제 그 결과를, 떨리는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합니다. 씨의 풍등이 삼월 셋째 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찬원 씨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트로피는 제가 꼭 이찬원 씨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달려본 생방송 THE트롯SHOW. 봄이 성큼 다가와서 더 신나고 더 즐거웠던 것 같은데요. 다음에 만날 땐 아마 더욱더 완연한 봄이겠죠. 더트롯쇼는요, 다음 주 한 주 쉬고 다다음 주 삼월 이십칠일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다가오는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밤 여덟 시 더 따뜻해진 봄밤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이젠 다 잊은 줄 알았죠. 그대와 빌었던 소원도 계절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도 그대 내 곁에 있어 달라고. 다 올랐던 순간은 꺼지고 천천히 떨어져 내리네. 우리가 수놓던 예쁜 추억들 하늘.